백종원님의 뜨거운 비빔면. 물은 사백. 바로 스프를 넣어줘. 진비빔면에 타마린드라는 게 들어갔는데 그게 뜨겁게 먹으면은 맛이 살아난대요. 또 백 선생님 말 믿어야죠. 저는 소세지 넣을게요. 이게 맞는 건가 싶지만 백아버님 믿겠습니다. 치즈. 짠! 안녕하세요. 따뜻한 비빔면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비빔면 덕후라지만 뜨비면까지 품을 수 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따뜻한 케첩 볶음면 맛인데 치즈를 넣어서 고소한 맛이 강해졌거든요. 이 오묘한 맛은 뭐지? 댓글에 막 다들 아, 아무리 백종원님이어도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건 진짜 못 참는다 했는데 꽤 괜찮은데요? 단순히 온도만 달라진 게 아니라 맛도 조금 변했어요. 차갑게 먹을 때는 약간 새콤한 맛이 강하잖아요. 새콤한 맛이 없어요. 그냥 케첩 정도의 새콤함 정도? 밖에 남지 않았어요. 오뚜기 케첩 볶음면 맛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좀 덜 맵고요. 덜 새콤해요. 그 케첩 볶음면은 케첩의 새콤달콤한 맛이 좀 강하니까 새콤한 맛이 있었단 말이에요. 뜨겁게 먹어도. 근데 얘는 새콤한 맛은 딱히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거품 봐요. 저 진짜. 음, 맛은요, 나쁘지는 않아요. 비빔면이 면이 얇아서 식감이 이렇게 호-, 꾸덕꾸덕 호로록하는 식감이 좋잖아요. 그 점에서 이렇게 치즈랑 버무려져가지고 이 꾸덕한 식감은 정말 좋거든요. 근데 약간 <laughs> 죄송합니다. 배가 뭐지? <laughs> 굳이 제가 아이스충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얼죽아이니까. 어쨌든 약간 비빔면은, 차가운 비빔면은 이렇게 탱탱 쫄깃하는 그런 식감이면 얘는 쫀득 쫀득 꾸덕 이런 식감이에요. 음, 잘 먹었습니다. 진리티라미수. 음, 이 쫀득한 크림.
양궁 카페에 왔어요. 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브이로그, 효비로기. 오늘 양궁 카페에 왔어요. 저 나름 아르테미스 컨셉으로 달, 달 액세서리를 해왔는데요. 약간 아르테미스입니다. 컨셉입니다. 양궁 선수들 너무 멋있어서 저도 해보려고 왔어요. 야, 이로써 우리 이제 좀비가 나타나도 <laughs> 당분간은 살 수 있다. 어때요? 자신 있어요?
아니요, 자신 없고요.
<laughs>
괜히 왔다는 생각뿐입니다.
이 언니 또 구락 가는 것 봐. 눈에 욕만 가득한데.
오늘 현정이 처음 만났어요.
이로써 언니는 이제 내 친구들을 다 만나버렸다.
어, 현정이 말고는 이제 없어?
이제, 이제.
잘 쏘잖아. 카메라 있으면은 잘 못하게 되는 거 아니야? 떨려서?
너무 떨려, 진짜. 나 지금
긴장감에 잘 못 쏘는.
나 지금 심장 백팔십.
한 방 더 가.
나 심지어 왼팔 또 백신까지 맞았다고.
그러니까 백신 투혼. 백신 쿵야.
백신콩이야.
백신 쿵야.
능력 쩌는 걸?
백신 쿵야 화이팅! 오. 백신 쿵야는 스피드가 최장점이죠? 백신 쿵야 쏩니다.
빠른 경기력.
<laughs>
어, 왜 저래?
집중력 잃지 말아야 돼요.
아니, 귀에다 대고 지금 말하고 계시잖아요. 제, 제 귀에다 대고.
네, 괜찮습니다. 아까 카메라 때문에 너무 긴장해서 못했어. 십구 구 팔 팔 칠. 백신 쿵야는 <laughs> 아니, 아니, 힘이 왜 이렇게 세?
힘이 세니까.
힘이 왜 이렇게 세?
잘했네.
아이씨, 이거 중간에 진짜 그것 때문에. 야, 우리 할 수 있는데? 우리?
원래 요 정도 점수가 실은 여자분들 처음 하시면 이 정도 나와요. 어, 백십 점 정도.
백십일 점이야? 와.
어, 잘 쏘네, 너네.
소영 언니가 이거 줬어요. 이것은 바로 I love 독도! 칭따오 양말. 너무 귀여워.
예쁘다.
이거 삼 인분이야?
넉스다. 언니 중국 미팅 때 왔을 때도? 그때도 기억이 안 나네.
쭈꾸미 너무 쫀득쫀득해. 그치? 쭈꾸미 너무 실하다.
음.
엽떡 같은 거 자주 먹잖아.
언니 이거 너무 진짜 뭘 줘야 돼?
자체 제작.
응, 근데 둘 다 왜 이렇게 춤을 잘 출 것 같냐?
잘 먹겠습니다. 응.
오, 다른 언니랑은 홍대 가서 했거든.
음. 무화과 들었어.
무화과 브라운이었어?
어. 당연한 소리지만 무화과가 들었어.
아, 누가 이렇게 빵 빨리 사가냐? 부지런한 새끼들.
<laughs> 저 유튜브에서 마블 영화 결제해서 봄.
너무 멋있어. 결제해서 보는구나. 나 존나 심약해서 꽁치라서.
<laughs> 그럼 너 어떻게 봐?
아, 존나 이러고. 요약! <laughs> 캡틴 아메리카 전체 요약.
너무 배불러서 좀 걸어야겠어요. 그럼 안녕. 창녕에서 먹을 수 없는 맥도날드 창녕 갈릭버거. 창녕 갈릭버거. 냄새부터가 마늘빵 냄새나.
음, 음.
마늘빵 맛.
맛있는데?
응.
근데 약간 빅맥처럼 먹으면 후두두둑 떨어지는.
응. 마늘 후레이크가 있는 게 아니라 마늘 소스가 있어요. 마늘빵 소스 같은?
이번 연도에
카트라이더 <laughs> 언제 해?
응? 거기 피씨방 없어졌다?
내 돈. 내 돈.
내 말.
왜 망했어? 아니 진심 내 돈. <laughs> 진심. 나 거기 몇만 원씩 했는데. 음.
이러냐.
아, 열두 시간씩 했는데 출근할 때. 티가 두, 두 개예요. 대신 얇음.
존나 못 찍는다.
이 하얀색도 마늘 소스고 여기 또 이 마늘 다진 것도 있어요.
아무도 뭘 안 하는데 그냥.
어, 너무 느끼해.
아, 그래?
음, 마요네즈 맛이 강해서. 너 이거 다음에 또 먹을 거야?
누가 사주면?
제가 창녕 갈릭버거 사드릴게요 하면은 혹시 슈비버거 안 될까요? <laughs> 빅맥 안 될까요? 할 듯.
근데 원래 먹던 게 나은 것 같긴 해.
음.
나 한 고기 맛 나는 거.
음. 너 이거 양배추 안 먹은 거야?
응.
응, 나 먹을래.
느끼한데 왜 양배추를 먹어?
양배추가 상큼하잖아.
고긴 더 상큼해.
아니네. 어우.
<laughs> 양념 쩔어있지?
비밀. 너무 느끼해요.
아이고, 이렇게 동그랗게 잘 어울리는데 저번에 친구 왔을 때 얼음이 반구 모양이었단 말이에요. 너무 수치스러웠어요. 친구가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구얼음 잘 어울린다고 제가 팁을 드릴게요. 이래놓고서는 이게 뭐냐 이러는데 너무 할 말이 없었어. 민망해져 버린 나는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짜잔! 민트크림빵! 팔도 비빔빵. 저 알바할 때 파리바게뜨 샐러드빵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빵이 튀김빵이라서 되게 느끼하고 그 기름에 고소하고 깊은 맛이 있는데 안에는 샐러드가 들었잖아요. 야채 샐러드. 그래서 아삭아삭 케첩 맛 새콤 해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 기름과 야채의 그 상반되지만 어울리는 맛 때문에. 어쨌든 기존의 샐러드빵에 소세지를 넣고 팔도 비빔장을 뿌린 것 같아요. 맛있긴 맛있는데 팔도 비빔면 맛이 나나? 그건 모르겠다요. 진짜 빠바 샐러드 빵은 이 빵이 너무 맛있어요. 저는 웬만하면 기름에 튀긴 빵을 선호하지 않는데 얘는 진짜 맛있어요. 완전 고소해. 그리고 민트 크림 도너츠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이 너무 강해서 솔직히 얘를 먹고 있는데도 자꾸 얘가 냄새가 나니까 민트빵을 먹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팔도가 힘을 못 썼나? 민초 크림 진짜 맛있다. 근데 초코 맛이 좀 더 강해요.
잘 먹었습니다. 이 팔도 비빔 샐러드 빵은 샐러드 빵이랑 다른 점을 사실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팔도 소스랑 김가루 약간 뿌린 느낌만 냈다? 팔도 비빔면 맛은 잘 느껴지지 않았어요. 근데 역시 샐러드 빵은 존맛이다. 너무 맛있어. 그리고 민트 초코빵은 약간 민트의 맛도 있지만 초콜릿 맛이 확 강해가지고 민트 초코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역시 맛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김밥 사왔어요. 고추 참치 김밥. 음. 역시 귀찮을 땐 김밥이 최고지.
꽤 괜찮은데요? 음. 땅땅땅 짜잔! 파리바게뜨 새로 나온 신메뉴! 그것은 바로 비비빅! 파리바게뜨 비비빅 콜라보 케이크고요. 이거는 스퀘어 케이크. 일단 스퀘어 케이크부터 먹어볼까요? 진짜 비비빅 맛이다. 그리고 이 중간에 팥, 비비빅 맛 팥 무스가 있고요. 바닥에는 마스카포네인가? 되게 부드럽다요. 어, 맛있다. 어르신도 나도 좋아할 맛. 마시멜로우가 아니라 크림이었네. 짠! 잘라보았습니다. 요렇게. 인절미 맛? 음!
오, 완전 콩가루 맛. 콩가루 인절미 맛? 근데 완전 고소해요. 진짜 할매, 할매 입맛 저격이다. 오, 약간 미숫가루 같기도 하고 콩가루 같기도 하고 인절미 같기도 하고 너무 고소해. 땅콩? 얘는 땅콩인가?
땅콩 가루에다가 약간 소금이 섞인 것 같아요.
했는데 낱낱이 가끔씩 소금 짠맛이 딱 씹혀요. 역시 단짠단짠 최고죠. 오, 이 팥무스가 사실 비비빅 맛이 엄청 강하진 않거든요. 얘는 먹을 때 딱 이 팥 때문인가? 엄청 오 비비빅 했는데 얘는 비비빅 맛이 가, 엄청 강하지는 않아요. 얘에 비해서. 이 팥맛이 강하지가 않아서 시트 맛이 느껴져요. 원래 케이크 먹을 때는 생크림이라든지 버터크림이라든지 그런 크림 맛에 가려져서 시트 이 자체의 맛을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얘는 팥 무스가 강한 맛이 아니라서 시트 맛도 좀 느껴져요. 파스틸. 어, 팥빙수를 퍼먹는 기분이에요. 얘 맛이 더 강할 줄 알고 얘부터 먹었는데 오히려 얘가 더 강해요. 얘는 진짜 뭐 콩가루, 인절미, 미숫가루, 땅콩, 소금 이런 맛이 어우러져서 존재감이 엄청 강하고 강력한 맛이 오히려 얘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콩가루 맛이 나는 소보루? 근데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하나만 먹으면은 맛이 강해서 둘 다 약간 질릴 수가 있는 맛이라서 딱 반으로 나눠 놓으니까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러운 마스카포네 크림 맛이 나는데 이 팥 때문에 비비빅 맛이 강해진 것 같아요.
모질이 같은 놈. 네 인생이나 걱정해.
머저리 같은 놈. 네 인생이나 걱정해. 제니 아빠 컴백하면 너나 나부터 죽을걸?
내가 니네 같은 것들 때문에 착하게 살 수가 없어요. 우리 엄마랑 약속 있잖아. 헉! 우리 엄마 기다리겠다.
얘랑 얘랑 똑같은 비비빅 케이크인데 구성도 비슷해 보이거든요? 이 보라색 타노스 색깔 비비빅 무스에다가 케이크 시트에다가 하얀색에다가 팥 섞은 마스카포네 이 크림. 근데 맛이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얘가 더 비비빅 맛이 강한 것 같아요. 얘는 좀 더 맛이 스무스한 자기 존재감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얘보다는 입니다. 어쨌든 맛있어요. 맛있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느끼하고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 인생이나 걱정해. 주석형 너무 재밌어. 성대모사 하는 거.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약간 땅콩 분태? 소보로 위에 올라간 것 같은 느낌 아니야? 그치? 거기에 소금 약간. 이거 짭짤하고 달달해요. 너무 고소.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